마이싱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박지현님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박지현님이 미스터트롯2 2위 선을 차지하며 마무리를 짓게 되었는데요. 아쉽게도 진은 차지하지 못했지만 마지막 순간까지 인성 착한 모습에 또 한 번 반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인터뷰 소감을 말할 때도 순수함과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느껴지는 대목이었습니다. 노래도 잘하지만 바른 청년다운 이런 모습에 박지현님을 더욱더 응원할 수밖에 없는데요. 앞으로의 날들이 더욱더 기대되는 박지현님의 날들을 응원하며 미 당선을 축하합니다.
네, 그리고 트로피 드립니다. 예. 자, 진해성 씨도 이제 나와주시죠. 자, 2위 선에 대한 휘장.
이렇게 응원해주신 시청자분들께 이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진하신 성훈 형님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4위부터 7위까지는 모두 공개가 됐습니다. 안성훈, 박지현, 진해성 무대 중앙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진해성, 박지현, 안성훈.
네,
예, 지금 뭐 우리 분마스터가 얘기했던 대로 오늘 저 머리카락 세 가닥은 예, 박지현 씨, 예, 뭐 느낌이 어떻습니까?
네, <laughs> 네,
일단은 진선미 중에 예, 한 자리입니다.
네,
이 셋 중에 자신 없어요?
<laughs>
진해성의 상승세가 무서워요? 예.
네.
진선미 중에 뭐 할 것 같습니까?
<laughs> 저는 미할 것 같습니다.
지금 한 가닥만 왼쪽에 있고, 예, 두 가닥은 오른쪽에 있는데,
네. 여기 진선미 안에 든 것만으로도 너무 영광입니다.
네, 그렇습니까?
네.
예. 누가 3위입니까? 시청자분들이 보내주신 실시간 문자 투표, 실시간 문자 투표 34만 4,392 차지하게 됩니다. 자, 두 사람이 손을 맞잡고 한 사람은 미스터트롯 2대 진의 영광을 가족들도 숨죽여 지켜보는 가운데 진의 왕관을 씌워드리고 싶습니다마는 자리는 한 자리, 한 사람만 진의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 분 모두 아, 그래요?
네.
반반씩 나눌까요 그냥?
아, 그건 또 싫어요? 박지현 씨 누가 1등이 됐으면 좋겠습니까?
성훈 형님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안성훈 씨가. 네, 그리고 트로피 드립니다. 예. 자, 진해성 씨도 이제 나와주시죠. 자, 2위 선에 대한 휘장 선입니다.
네.
박지현 씨 소감 한 말씀 들어볼까요?
네. 또 낳아주고 키워주신 부모님, 제작진분들, 마스터님들, 그리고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활어보이스라는 별명을 지어주신 먼저 진하신 성훈 형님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응원해주신 시청자분들께 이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이름 모를 잡초야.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손이라도 있으면은 님 부를 텐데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이름 모를 잡초야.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송이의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이라도 있으면은 님 부를 텐데 님 찾아갈 텐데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이름 모를 잡초야. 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저건 아무것도 없네. 잡초라네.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들의 목소리를 예, 기분 좋게 들으셨을 것 같은데요. 저 플래카드를 들고 계시는 분이, 박지현 이름을 들고 계시는 분이 어머니신가요? 아, 그렇군요. 예, 대가닥만 진짜 그러네요. 대가닥만 진짜 그러네요.
3에 들어가겠다라는 의도의 머리카락입니다. 예.
아, 그렇게 봐야 되나요?
처음으로 이제 앞머리를 쫙 올리고 세 가닥을 내렸는데 이게 아무래도.
고기가 팔딱팔딱 뛰는 것처럼 너무 좋았어요.
예.
본인이 가진 장점을 다 이 곡 한 곡에 쏟아부었다. 그동안 너무 수고 많이 했고 멋진 무대 늘 감동받았습니다.
네.
집댄싱에서 지금까지 본인이 할 수 있었던 제일 잘하는 것들을 다 집어넣은 것 같아요. 역밴딩 또 뭐 소리 뒤집기, 그 폭이 넓은 큰 고음의 바이브레이션 모두 다.
두 점수만 확인합니다. 점수를 공개해 주십시오. 몇 점을 받았을까요? 또 95점. 대단히 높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가장 높은 점수가 100점. 예, 그 이상은 씨의 점수, 마스터 점수.